부아 치키치키 브러쉬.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자존 빨갱이 분탕 새끼들이 개 난리를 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중국 시진핑핑이의 정상회담이 진행된 후 세상에 기자회견에서 회담 이후에도 시진핑이를 에? 독재자라고 부를 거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바이든 대통령은 마치 당연한 걸 물어본다는 듯이 예? 독재자 맞잖아. 그는 우리와 전혀 다른 정부 형태를 기반으로 공산주의 국가를 통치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점에서 독재자라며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냥 대놓고 독재자라고 그냥 예? 못 박아버린 것인데요. 이에 온 커뮤니티에 자존 빨갱이, 달창 대깨문 개딸, 분탕 새끼들이 그냥 온 동네 방네 예? 바이든 침해다, 까분다, 선을 넘는 거다, 면전에서 한마디 못하고 돌아서서 궁시렁거리면 뭐하냐, 예? 아주 그냥 부들부들 그냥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대한민국 커뮤니티에 씨발 이렇게 중국 시진핑 빠는 새끼들이 많이 있었던 건지. 예? 아니 씨발 독재자 보고 그럼 독재자라고 하지 도대체 뭐라고 해야 되는 건데, 예? 독재자 할배 사돈의 팔촌이라고 해야 되는 건지. 아니 무슨 씨발 홍길동이도 아니고 독재자를 독재자라고도 부르지 못한다는 건지. 예? 아니 그거 자체가 지금 독재자라는 소린데. 예? 아니 지금 주석을 씨발 지 혼자 몇 년째 처하고 있는데, 예? 독재자 맞지? 맞는 말 했구만. 도대체 왜 지랄 발광인 건지. 예? 하여간 자존 빨갱이들은 진실을 말하면 화부터 내어버린다니까. 예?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하여간 미국은 그래도 참 이런 게 좋아요. 예? 공화당이 들어서던 민주당이 들어서던 누가 되던 간에 그냥, 예? 결국 큰 기조는 같다는 거. 중국 북한 때려잡는 건 똑같다는 거. 예? 요새 바이든 중국 북한 오지게 잘 패고 다니고 있던데 결국 시진핑이도, 예? 승복해가지고 미국까지 만나러 왔고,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씨발 이게, 예? 민주당이 민주당이 아니라 그냥 무슨 씨발, 예? 더불어 공산당 이중대가 되어버리니까, 예? 민주를 위한 당이 아니라 그냥 중국 북한 빨갱이들을 위한 당이 되어버리니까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예? 도대체 언제쯤 씨발 정신 차릴 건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